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목요일이네요. 자, 오늘은 제가 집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 현재 강서 면허시험장 옆에 수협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디로 갈까 하다가 이쪽을 좀 와봤습니다. 간만에 이쪽을 와봤고요. 오늘의 영업은 신데렐라 영업입니다. 열두 시에는 집에 가야 됩니다. 열두 시 정도 집에 가야 돼요. 자, 그 이유는 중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우리 사장님들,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국민콜 대리 어플 아, 추천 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꽤 많은 분들이 해주셨습니다. 고작 이십오 명. <laughs> 아, 길박사 인기가 이 정도입니까? 물론 해주신 분들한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최소한 한 백 명 정도, 백, 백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는 이렇게 해주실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네요. 자, 일단은 뭐 그건 그렇고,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국민콜 대리운전. 여기 이 어플 국민콜 대리운전입니다. 국민 대리운전 아니고요. 국민콜 대리운전이에요. 아, 어플 까시고, 아, 추천인 제 전화번호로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데렐라 영업이니까, 아, 이쪽에서 주는 대로 적당한 콜. 근데 길이 밀려요. 길이 길이 밀려서 여기서 제일 가고 싶은 데는 영종도, 아니면 파주, 아, 통일동산, 아니면 강화도, 막 이런 데 좋습니다. 이런 데 안 막히는 코스로, 아, 짧고 굵게 갈 수 있는 코스로 한번 잡아봤으면 하는 그런 얄팍한 욕심이 간절합니다. 자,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우리 사장님들 궁금하시죠? 자, 같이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제 영상, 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영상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아, 열두 시까지 마무리하고, 아, 내일 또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어떤 일인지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끝까지 같이 가보시죠. Let's go! 후후! 네, 시간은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 지금 미친 거지. 열 시가 다 됐네. 지금 수요일이고요. 지금 아까 도착한 게 한 여덟 시 조금 안 됐었는데, 이런 젠장 두 시간을 죽었네. 뭐 마땅히 콜도 없고, 아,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장기동 삼만 원짜리를 왜 안 잡은 거야, 멍충하게. 진짜로. 콜이 없네요, 없어. 오늘 좀 분위기가 <laughs> 심각한데? 아, 이거 신데렐라 영업이 힘들어집니다. 지금 콜 하나 잡았어요. 간신히 콜 하나 잡았네요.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정도 되는 콜인데 신원동으로 가겠습니다. 신원마을. 아. <laughs> 운행시간 한 삼십 분이면 마칠 것 같고요. 손님하고는 통화했습니다. 지금 금방 내려오신다고 하는데요. 신원동으로 가서, 아, 한 콜 정도? <laughs> 두 콜은 타야 되는데, 씨. 기다려보시죠.
네, 시간은 지금 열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열 시 이십구 분. 자, 신원동 도착했고요. 자, 이쪽에 콜이 조금 올라오네요. 보니까 지금 여기 위쪽으로 좀 걸어가야 돼요. 한 요거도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지금 노브랜드라고 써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근처까지는 가줘야 콜을 좀 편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수산시장에서 너무 죽었네 진짜로. 빨리 치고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일단 요쪽 여기 상권으로 노브랜드 이쪽 상권으로 넘어가면 서쪽으로 또 갈 수 있는 콜, 좋은 콜 하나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가보시죠. 네, 열한 시 이 분입니다. 아이고야, 힘들다. <laughs> 콜이 없네요. <laughs> 자, 요번에도 카카오로 콜 하나 잡았네요. 삼만 천 원 정도 되는 콜인데 북가좌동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남가좌동인가 북가좌동인가 모르겠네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이거 정말 씨, 열받네 진짜. 마땅히 진짜 콜도 없고 진짜 힘들어집니다. 자, 가보시죠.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한 삼십 분 걸렸네요. 삼십 분 정도. 자, 뭘 잡아야 되냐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려가지고 지금 바로 콜을 하나 잡기는 했어요. 아파트에서 나와서 지금 당산역 근처 가는 콜로 요번에도 카카오로 잡았네 또. 와, 프리미엄 콜입니다. 당산역 요거 삼 점 오, 삼 점 오로 잡았네요. 다행이다. 씨, 그래도 열두 시까지 십만 원은 찍는구나. <laughs> 아, 정말 손님과의 거리가 처음에 잡았을 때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지금 많이 걸어왔네요. 아, 이 가좌역 맞은편에 뭐 어디 교회라는데, 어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한 십 분 정도 남짓 걸린다고 했더니 기다려 주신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후, 배도 고프고, 아, 빨리 집에 가고 싶다. 빨리 집에. 요거 가서 당산동에서 콜 못 잡으면 버스 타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 신데렐라 영업 힘드네요. 가보시죠. 시간은 열두 시 땡땡입니다. 신데렐라 마감 시간이 됐네요. 당산역 도착을 했습니다. 자, 프리미엄 단가 삼만 오천 원, 괜찮은 단가였고요. 자, 저는 여기서 버스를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돼요. 일곱 시 삼십 분 정도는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고요? 콜을 잡아놓은 게 있습니다. 아까 일 나오기 전에 집에서 이거 뭔가 이렇게 바라보고 이제 단톡방도 보고 있었는데 <laughs> 일산에서, 일산에서 열두 시에 출발을 해요. 열두 시에 출발하는 콜인데 강원도 정선군청 가는 콜입니다. 근데 가격이 뭐 흡족한 건 아니었는데 일단은 가격이 이제 구만 원이었습니다. 구만 원. 구만 원이었는데 네 콜이 떠 있어요. 네 콜, 네 콜. 아, 그러다가 이제 단톡방에서 잡어, 잡어, 잡어 막 그런 얘기가 있어서, 아, 우리 식구들이 <laughs> 세 명이서 그 콜을 잡았습니다. <laughs> 정선으로 나들이 가려고요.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laughs> 가는 건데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천천히 이제 그 저희 집에서 일산 라페스타 가는 코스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일산 가는 거 없나 그러고 봤더니, 아, 강서구 등촌동 강서구청 인근에서, 아, 저기 어디야, 행신동 가는 콜 이만 원짜리가 떠 있더라고요. 아홉 시 출발이래요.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좀 천천히 가면 안 되냐 <laughs> 그랬더니 안 된다고, <laughs> 좀 고객님이 빨리 와달라고 그래서 더 일찍 오셔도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홉 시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콜을 잡고, 아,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 거고, 우리 사장님들, 어, 몇 분 안 되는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내일 간만에 탁송으로, 아, 바람 한번 쐬러 가는데요. <laughs> 자, 내일 영상 기대하시죠. 뭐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필승!